진짜 너구나. 검은 해안이 이 섬에 있다고 들었는데 다행이다. 잘 찾아왔구나. 내 이름은 카멜리아야. 꽃소녀라고 불러도 돼. 낙향마을에선 다들 이렇게 부르거든. 전엔 네가 너무 급히 가는 바람에 얘기도 제대로 못 나눴지 뭐야. 그래서 뭔가 아쉬워서 널 찾으러 왔어. 다친 사람들은 모두 다른 마을로 갔어. 네가 제때 도우러 와준 덕분에 거의 다 무사해. 너 검은 해안의 리더 맞지? 어... 나 여긴 몰래 온 거라 쫓아내지 말아줘. 나도 이제 공명 어빌리티를 쓸 수 있어. 여기서 일할 수 있다고. 나도 잘 모르겠어. 전에 마을에 남아서 도와줬던 초청 멤버가 그러는데 라벨 측정 결과상으론 진작에 공명 어빌리티를 각성했었대. 근데 마을에 있을 땐 아무 느낌도 안 들었거든. 마을에 오기 전의 일은 기억 안 나. 낙향마을 사람들 말로는 어느 가을날 아침 마을 밖 호숫가 숲에 불쑥 나타났대. 나도 거기까지만 기억이 나. 갈 곳도 없어서 그냥 낙향마을에 남아있었어. 나 검은 해안에 남아있어도 될까? 나 네 흑화집사가 되고 싶어. 어. 잘됐다. 맞다. 나 아직 네 이름도 모르는데 알려줄 수 있을까? 그렇구나. 꼭 기억하고 있을게. 네 이름 너무 마음에 들어. 진짜 너무너무너무 기뻐. 덩굴마저 가벼워졌어. 진짜 이상하네. 분명 처음으로 얘기 나눈 건데 왠지 네 이름이 낯설지가 않아. 봐봐, 이게 나의 공명 어빌리티야. 난 꽤 마음에 들어. 앞으로 널 따라 여기저기 둘러보고 싶어. 너처럼 강인하고 단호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또 어떻게 세상을 헤쳐나가는지 너무 궁금해. 이 꽃 너한테 줄게. 앞으로의 날들이 정말 기대돼.